사랑하는 평택을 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표 이재명입니다. 평택을 지역위원회 신년 인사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분투의 정신으로 민주당과 함께 해주시는 김현정 지역위원장님 덕분에 이천이십삼 년이 든든합니다. 제가 존경하는 김현정 위원장님은 국민의 권리를 위해, 노동자의 권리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따뜻한 정치인입니다. 당의 대변인으로 야당 탄압에 맞서는 최전방 공격수이자 원외위원장 협의회장으로서 원외지역위원회 구심 역할을 잘하고 계십니다. 민생, 경제, 안보, 그리고 민주주의까지 다 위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만들어 서민과 중산층 그리고 국민을 지켜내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 나가야 합니다. 평택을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국민께 희망을 드리는 정치, 국민의 상처와 고통을 보듬는 정치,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내어가는 정치, 어떤 불의에도 용기 있게 맞서는 정치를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 더 나은 나라를 위해서 지금처럼 함께 열심히 뛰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박홍근입니다. 우리 민주당 평택시 을 지역위원회 신년 인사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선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김현정 지역위원장님, 저하고는 격의 없이 서로 이야기 나누고 힘들 때마다 서로 든든하게 의지하는 저의 절친입니다. 김현정 위원장은 당의 대변인으로서 날카로운 논평과 방송 시사 토론을 통해서 당과 당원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평택 발전과 당원 동지 여러분을 위해서 큰 활약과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고 또 그 성과를 확실히 이어갈 사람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당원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당 활동과 정치 활동에 매진할 수 있도록 곁에서 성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제 친구 김현정 위원장과 함께 평택의 발전 그리고 당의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뜻깊은 신년 인사회 가지시고 계묘년 새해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평택을 당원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 조정식입니다. 평택을 지역위원회 신년 인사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김현정 위원장님은 더불어민주당의 대변인으로서 당의 큰 자산이자 어려운 시기 당을 대표하여 큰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김 위원장님의 촌철살인 논평은 중앙정치에서 이미 소문이 자자합니다. 또한 평택 발전을 위해 늘 최일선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 분이 바로 김현정 위원장입니다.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당신이 있어 내가 있다는 우분투 정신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김현정 위원장님이 더 나은 평택을 위해 더 힘차게 뛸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평택을 당원동지 여러분께서도 더 큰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신년 인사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안갑 국회의원 문진석입니다. 새해 초에 당원 동지들이 함께 하신 모습을 보니 올 한 해 우리 민주당이 기를 듬뿍 받을 것 같은 기대감이 생깁니다. 평택과 천안이 함께 민주당의 신바람을 일으킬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중앙당 전략기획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김현정 위원장하고는 방송에 같이 출연하고 있는데, 김현정 위원장은 중앙당에서 대변인을 맡고 있고 그 전에는 비대위원과 원외지역위원장 협의회장을 맡았던 우리 당의 브레인 중에 브레인입니다. 김현정 위원장이 앞으로 더 큰 활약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경기 평택시을 지역위원회 동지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박찬대입니다. 어, 경기 평택시을 지역위원회 신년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위해 애써주신 김현정 위원장님을 비롯한 당원 동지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지난해 대선과 지선에 이어 전당대회까지 당원 여러분과 함께 달린 이천이십이 년이 끝나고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비록 지난해 대선과 지선에서는 아쉬운 결과를 얻었지만 우리가 희망을 갖고 더 나은 대한민국을 향해 가는 것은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이라 생각됩니다. 민주당의 승리와 평택의 발전을 위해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흘리신 땀과 눈물은 우리 민주당의 큰 자산이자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앞으로도 김현정 위원장님과 우리 평택을 지역위원회가 하나로 뭉쳐서 평택의 발전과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 힘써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경기 평택시을 지역위원회 신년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평-, 경기도 평택시을 지역위원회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고민정입니다. 평택을 지역위원회에서 이번에 신년회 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이렇게 인사 말씀드립니다. 김현정 위원장님을 위시로 해서 그동안 참 힘든 한 해 보내셨는데 아, 신년 초부터 뉴스 보면 여전히 답답한 일들이 참 많지요. 하지만 대한민국이 경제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또 국가 안보를 잘 지켜질 수 있도록 야당으로서 최선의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년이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이 말만 해야 되는데 아, 늘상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서 우리 당원 여러분들에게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어, 그래도, 그래도 이제 좀 있으면 설이기도 하니까요. 어, 행복하고 즐거운 일 가족들과 많이 만끽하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민주당은 야당으로서 역할을 톡톡히 잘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민들께서 대통령이 아무리 못해도 그리고 정부 여당이 무능해도 아, 민주당이 있으니 그래도 든든하네, 할 말은 하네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년회 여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직접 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서영교입니다. 여러분이 뽑아주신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우리 평택을 당원 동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신년 인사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대변인, 우리의 대변인, 가장 일 잘하는 대변인 김현정 위원장님 화이팅! 올해는 이제 열심히 뛰시고 내년 김현정 위원장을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김현정 위원장과 함께 입법, 예산, 정책 모두 평택을 위해서 뛰겠습니다. 평택을 화이팅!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평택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시영티비의 박시영입니다. 김현정 위원장은 사회에서 만난 제 친구이고 또 동지입니다. 요즘 민주당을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모습 잘 보고 있습니다. 김현정 위원장은 중앙에서 인정받는 대표적인 일꾼입니다. 원외 위원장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당대표가 들어서든 김현정 위원장에게 무거운 소임, 중책을 맡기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정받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요즘 방송의 패널로도 맹활약하고 있는 모습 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내년 봄에 좋은 소식 들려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원동지 여러분, 김현정 위원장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저 간악한 무도한 윤석열 정권에 맞서서 힘차게 싸워주십시오. 저 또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